자, 여기까지 단어 한번 쭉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우리 같이 오늘의 문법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국 화폐와 단위 읽기가 나와 있어요. 자, 오늘은 환율에 대해서 얘기할 거니까 이 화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셔야겠죠? 일단 제일 기본이 되는 단위는 방금 우리 알아봤던 것처럼 뭐예요? 유엔입니다. 자, 이 유엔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단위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라고요? 따라해 볼게요. 角, 角입니다. 자, 요것보다 하나 더 작은 단위가 바로 뭐냐면 分, 分이겠죠. 그래서 元, 角, 分을 사용해서 중국의 화폐를 읽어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 같이 첫 번째 예문 한번 읽어볼게요. 보니까 삼십오 점 팔구 원이 나와 있어요. 요거 우리 배운 대로 소수점까지 해서 한 번씩 읽어봅시다. 따라해 볼게요. 삼십오元八角九分이라고 읽는 방법이 있겠죠. 자, 아니면 요거를 소수점 읽는 것처럼 삼십오 점 팔구 원이라고 읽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 이 점을 중국어로 뭐라고 하느냐? 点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어떻게 읽으시면 되겠어요? 삼십오点八九元 해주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했었죠? 유엔은 말로 할 때는 잘 안 쓰고 서면어, 글로 쓸 때 쓴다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말로 할 때는 어떤 단위를 쓰느냐? 유엔과 같은 단위. 자, 따라해 볼게요. 块, 块를 주로 쓰고요. 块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단위가 바로 뭐예요? 毛, 毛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것보다 작은 단위는 어, 서면어나 구어체나 똑같이 分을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숫자부터는 우리가 중국 사람처럼 구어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 오십 점 사구 원이 나와 있어요. 자, 요거 块 사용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오십块四毛九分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회화에서는 마지막 단위 分은 주로 생략하고 많이 얘기해요. 자, 그럼 중국 사람처럼 생략하고 한 번 더 얘기해 볼게요. 자, 뭐라고 하면 될까요? 오십块四毛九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밑에 있는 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뭐라고 읽으면 돼요? 십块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단위가 毛나 分 없이 块 하나만 사용됐을 경우에는 습관적으로 뒤에다가 钱이라는 명사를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십 원입니다까지 조금 구어체로 얘기해 보려면 어떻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십块钱까지 해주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연습으로 나머지 세 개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첫 번째 거, 七块,七块. 두 번째 것도 큰 소리로 七块五,七块五. 그 다음 마지막 七块五毛八. 다시 한번 七块五毛八. 이런 식으로 块를 잘 활용해서 마지막 단위는 생략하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